네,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코인독학입니다. 오늘은 알타바 코인 소개해드릴 건데요. 알타바 코인 같은 경우 최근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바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고가를 찍고 이렇게 최근 계속 하락하고 있으면서 조정을 받는 분위기인데요. 근데 알타바 코인 현재 유통 상황이나 현, 현재적인 데이터 기준을 조금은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현재 우선은 알타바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는 거래소가 몇 없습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이제 빗썸, 그 다음에 신규 국내 거래소인 고팍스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티엑스, 맥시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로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 알타바 코인이 엔에프티 메타버스 관련 기반 코인이라고 어, 하는데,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엔에프티 관련 코인은 한 백 개 중에 구십오 개는 scam 코인이나 아니면 사짜 코인이 있, 일리가 있다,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알타바 코인의 이제 상위 보유자 열 개 지갑 중에 그 이 개발팀에서 너무 유독 많이 갖고 있어요. 거의 한 육십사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어떤 사태가 일어나냐, 이렇게 한 방향에 너무 몰려 있으면 유엑스링크처럼 개발팀에서 만약에 개발팀 지갑이 털리거나 권한, 권한까지 해, 해킹이 당해서 문제이긴 했지만, 근데 이 정도로 물량이 갖고 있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유엑스링크에도 에서도 그 정도의 물량은 갖고 있지 않, 이 정도의 물량은 갖고 있지 않았지만, 근데 만약에 이 지갑이 털린다면 이 알타바 코인은 영 점 영영 원, 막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런 거 단타로 발라먹는 거 아니면은 장기적인 홀딩은 안 하시는 거 권장해드리고요. 지금 보면 일봉인데 상장 이후 계속 꾸준한 하락세를 이어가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코인판 자체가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을 해서 수익을 내는 방식보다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보력 싸움으로 수익을 내는 시장이고, 대체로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크고요. 누구보다 실시간으로 세력 또는 고래 투자자들의 포지션을 알고 계시더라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더 쉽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롱 숏 비율 보시면은 너무 많이 하락을 해서 롱 치는 투자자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공포 탐욕 지수에서 이제 공포 지수 그냥 좀 걱정스럽다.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는 중립적이네요. 감매도 감매수 구간이 아닌. 네, 이런 거 조금 참고하시면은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활용하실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선 팔월에 있었던 급등 정보와 어, 세력 정보 브리핑 해보도록 할 건데요.
급등 정보를 브리핑 해드리기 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트레이딩방 소개 잠깐 해드리자면, 우선 트레이딩방에서는 주요 일정들, 경제 지표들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lockup 일정들, 그 다음에 고래 투자자의 이체 내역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이런 정보들, 고래들 포지션 등 확인하고 싶거나 아니면 이제 경제 지표나 lockup 일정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문자 우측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바로 급등 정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급등 정보의 이제 기업 정보 중 하나인 트럼프 일가 크로노스 인수 합병으로 팔월 달에 하루 사이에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어, 트럼프 일가에서 크로노스 블록체인 을 인수를 하면서 토큰 매수 목적으로 인수를 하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 정보인 세계제일 투자은행 제이피 모건에서 어, 뉴메레르 코인을 오억 달러를 투입을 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하루아침 사이에 엄청난 폭등이 일어났죠. 뉴메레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사억 오천 달러였는데 제이피 모건 세계제일 투자은행에서 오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엄청난 폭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정보인 이제 미국 상무부에서 블록체인 파트너로 블록체인 파트너로 피스 네트워크를 파트너로 선정을 하면서 엄청난 폭등을 이것 또한 피스 네트워크도 팔월 달에 어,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이러한 정보를 보시면 정부, 기관, 기업 등 암호화폐 시장에 개입을 많이 하면서 이러한 움직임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포착을 해서 이용을 하셔야 현재 시장에서 수익을 보시면서 살아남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러한 정보들을 조금 받아보시고 브리핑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우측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트레이딩 방에서는 이렇게 어, 팔월 이십이일에 파일코인 종목 안내해드려서 구월 일일에 이렇게 조금 스윙해가지고 익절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팔월 이십칠일에 리졸브 코인도 진입을 해서 구월 구일에 또 이렇게 익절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구일에 리졸브 정리하고 에테나로 바로 순환매해서 또 익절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구월 십육일 바빌론 진입을 해서 구월 십칠일 날 바빌론 정리하는 모습, 그 다음에 구월 일일에 미토코인 진입을 해서 바로 오 퍼센트로 이렇게 익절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 아니면 매수세 괜찮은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딩 방에서는 어, 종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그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트레이, 트레이딩에 있어서 학구열 좀 배우고 싶다, 아니면은 조금 어, 본업 냅두고 이걸 기술적으로 배워봐서 언제 노후 생활로 이렇게 좀 참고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일 대일로 코칭도 해드리면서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제발 돈 내고 배우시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만 악성업체 또는 세력에 의해 시드 뺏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요즘에는 어, 코인 하시는 분들은 다 대부분 아실 건데, 원유띠라는 인물이 이제 최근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제보를 받고 지금 원유띠라는 인물을 찾고 있습니다. 이 원유띠라는 인물은 이천십칠 년도 단돈 육백만 원으로 코인을 투자를 시작을 해서 어, 총 오 년에 걸쳐서 삼천사백억을 벌어들인 유명한 어, 한국인 투자자 트레이더고요. 어, 이십 대로 알려져 있는데, 이 원유띠는 아이브 그냥 장원영 별명인 원유에서 이렇게 따가지고 닉네임을 설정을 해서 뭐 요즘에 그 온라인 매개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유띠 이번에 어, 유엑스링크 사태 알고 계실까요? 유엑스링크 이번에 블록체인 해킹을 당했는데요. 해커한테 해커한테 이제 지갑도 해킹을 당하고, 그 다음에 유엑스링크가 지금 한 사억 정도의 유엑스링크가 있는데 십억, 십억 정도의 물량을 십억 유엑스링크를 무단으로 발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누구나 기사로 접할 수 있는 거를 바로 이렇게 매도, 그러니까 이제 하락에 투자를 해서 오만 구천, 육만 불을 이렇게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매매에도 투자를 해서 원효띠는 바로 이렇게 대응을 해가지고 이, 이거는 하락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것도 돈 버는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 수익을 내는 비범한 인물이시고요. 이런 원효띠나 이렇게 투자자, 성공한 투자자들을 보면은 이게 악재든 호재든 간에 그거를 재료, 재료를 삼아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남들보다 좀 빠르게 입수를 하셔서 이렇게 좀 활용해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러한 정보들은 제가 막 돈을 받고 안내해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은 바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편하게 뭐 궁금하신 부분이랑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